오케이.
머슴이 된 샛별. 글 안선모 그림 이한준. 머슴이 된 샛별. 글 읽기를 좋아하는 선비가 있었어. 어찌나 글 읽기를 좋아하는지 아침부터 저녁까지 글만 읽었어. 논 한 마지기, 발 합대기, 살 한 톨도 없는데 선비는 일할 생각은 않고 그저 글만 읽었지. 할 수 없이 부인이 삭바느질, 삭바느질을 해서 저렁저렁 그렁저렁 먹고 살았는데 다른 집은 가을가치가 한창이었지만 선비네 집은, 선비네는 거둘 곡식이 없었지. 그래서 늙으신 어머니와 어린 아들, 아들 셋은 하루 종일 쫄쫄 굶어야 했어. 보다 못해 부인이 선비에게 말했어요. 이러다 우리 모두 굶어 죽겠어요. 남의 논에 가서 벼이삭이라도 잘라 오세요. 어떻게 남의 벼를. 선비가 주저주저하며 말했어요. 하지만 굶고 있는 어린아이들과 늙으신 어머니를 생각하니 눈물이 울컥 치밀었지. 선비는 결국 날이 어둑어둑 밖으로 나갔어. 선비는 논두렁에서 한참을 서성거렸어. 날이 점점 깜깜해졌지. 선비는 또 한참을 머뭇거리다 그때 동쪽 하늘에서 별 하나가 유난히 밝게,
갑자기 읽어.
유난히 밝게 빛나는 거야. 그것은 태양이 된 것이었어. 새별님, 새별, 새별님이 별을 베어가려고 합니다. 그렇게 할까요, 말까요? 선비가 큰 소리로 물었지만 샛별님은 반짝반짝거리기만 했지. 남의 별을 베다니 안 되지. 선비가 샛별 대신 큰 소리로 대답했어. 예, 저도 압니다. 선비가 다시 샛별을 보고 말했어. 선비는 터덜터덜 집으, 터덜터덜 집으로 왔지. 빈손으로 돌아온 선비에게 부인이 물었어. 왜 빈손으로 오세요? 남의 것은 손대지 말라고 하던 걸 누가요? 하던 걸 누가요? 샛별이 그러더군. 그래서 결심했지. 칡뿌리를 사람 먹을지언정 남의 것에 손대지 않겠다고. 선비는 칡뿌리에게 캐서 산으로 올라갔어.
그날부터 선비는 찌뿌기를 삶아 먹었지. 어린 아이들 셋은 그래도 배가 고프다고 울었어. 찌뿌기는 다 떨어졌어. 부인이 말했어요. 그런데 그날 저녁 누더기 옷을 입은 웬, 웬 더벅머리 총각이 찾아왔지. 갈 곳 없는 터보리입니다. 머슴살이라도 시켜주십시오. 우린 농사지을 땅도 없고 먹을 것도 없으니 없는 집이니 딴 집을 알아보게. 힘없는 목소리로 선비가 말했어요. 제가 도와드릴 테니 제발 머슴살이를 시켜주십시오. 더벅머리 총각은 거든 사정하자 선비는 할 수 없이 고개를 끄덕였지. 주인님, 일을 하셔야 합니다. 난 글만 읽는 선비라서 일하는 법을 모르네. 모르시면 배우셔야죠. 제가 가르치겠습니다. 다음날 선비는 머슴을 따라 가을밭으로 집으로 갔어. 서걱서걱 벼를 베고 탈탈탈탈 벼를 털고 차곡차곡 볏단을 쌓았지. 밤늦게까지 등이 휘어지도록 일을 했어. 선비와 머슴은 풀밭으로 벼, 벼두어 대어 대를 받았어. 그래서 오랜만에 온 식구가 옹기종기 둘러앉아 모락모락 김이 나는 김이 나는 맛있는 밥을 먹었지. 겨울이 되었어. 선비는 머슴에게 스키를 꼬는 방법과 짚신 짜는 방법을 배웠지. 눈이 많이 오는 날은 산으로 가서 토끼와 노루 사냥도 했어. 선비는 점점 일하는 게 즐겁지 뭐야. 이듬해 봄이 되었어. 주인, 주인님, 이제부터 노는, 노는 파, 땅을 일구어 텃밭을 만드세요. 선비는 머슴과 함께 여기저기 못 쓰는 땅을 일구었지. 씨를 뿌, 씨를 뿌리고 거름을 주고 김을 매니 논에는 벼들이 넘실넘실 춤을 추고 밭에는 채소들이 쑥쑥 고개를 내밀었어. 풍년이 왔네. 풍년이 왔어. 동, 선비는 덩실덩실 어깨춤을 추었지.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아내도 장단을 맞추었어. 식구들과 얼굴이 보달처럼 밝아졌지. 이제 텅, 텅텅 비어있는 곳보단 먹을 것이 그득그득 차졌거든. 주인님, 어느 날 새벽이었어. 주인님, 이제 먹을 것을 더 이상 걱정하지 않게 되었으니 저는 그만 떠나겠습니다.
머슴은 금방 인사를 하는 거야. 우리 식구를 살려준 은인인데 채경이라도 받아가야지. 선비가 섭섭하게 말했어요. 저는 채경을 받은 현명이 못됩니다. 머슴이 끝까지 손을 내밀어 내저었어. 어? 혹시 얘가 별님인가? 샛별님인가 얘? 뭐지? 지난해에 주인님이 별 이삭을 자르려고 하다가 그만두셨죠? 어? 어떻게 알았지? 아니 그걸 어떻게? 선비가 깜짝 놀라여 물었습니다. 제가 다 내려다보았거든요. 그럼 그 샛별님은 바로... 선비는 너무 놀라 입을 다물 수 없었어. 선비는 마음이 참 아름다웠어. 제가 조금 도와드렸을 뿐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그러더니 머슴은 훌쩍 연기처럼 사라졌어. 어, 되게 예쁘다. 아, 별 샛별님이 어, 어디로 갔지? 선비는 사방을 두리번거렸어. 아들 셋도 문밖을 내려다보았지. 한참을 찾았지만 머슴은 보이지 않았어. 선비는 문득 하늘을 올려다보았지. 가족들도 선비를 따라 하늘을 올려다봤어. 반짝! 동쪽 하늘에 샛별 하나가 유난히 반짝거렸어. 그 후에도 선비는 열심히 일을 해서 더욱더욱 부자가 되었지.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글을 읽었어. 선비네 집에서는 항상 웃음이 떠나질 않았지. 샛별님, 샛별님, 일하는 즐거움을 깨닫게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선비는 샛별을 향해 넙죽 절을 했어. 샛별이 반짝 반짝 웃는 것 같았지. 끝!
아이고, 잘 읽었어요. 재밌었고 재밌었어요. 내가 유튜브에다 올려가지고.
유튜브 이름이 뭔데요?
음, 영원히 행복하라. 지금 지금 전화 끊고 봐봐. 동,
아니, 아니, 제가 안 끊어도 돼요. 잠깐만요. 제가 볼게요.
아, 그래?
네. 영원히 행복하라?
응.
음, 영원히 행복하라.